맞고 점프, 그 다음에 점프, 대시, 못 맞췄지롱? 못 맞췄지롱.
와.
<laughs>
와. 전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RPG 게임 중 하나인 다크소울을 만든 프롬소프트에서 비교적 최근에는 세키로 이제 그냥 클리어하는 게 아니라,
그쵸. 여기 세키로 내에 존재하는 모든 메인 보스랑, 그러니까 모든 미니 보스, 중간 보스까지 다 잡으면서 1시간 26분이 이제 제 최고 기록이고요.
네. 네. 와, 이게 뭐 랭킹으로 치면 어떤가요?
예. <laughs> 예. 우리나라에서는 일단 저를 넘는 기록이 일단 없고요. <laughs> 해외에서도 한 5위 정도, 5, 6위 정도 아마 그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와, 월클. 이 정말 어려운 이 게임을 학살하시는 모습 한번 천재 누구님 모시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아.
네. 자, 그리고 오늘도 <laughs> 숙제를 받았습니다. 이 광고는 사실 오늘 영상이랑 너무 찰떡이라 터틀비치 리콘 컨트롤러 제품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정식으로 이제 어떤 인증이 된, 예, 공인된 제품이고 블랙이랑 화이트가 있는데, 근데 천재누구님한테 일주일 정도 이게 시간 드렸거든요.
<laughs> 그쵸.
이걸로 그러니까 지금 다 잡으신 거잖아요.
아, 그쵸, 그쵸.
<laughs> 그만큼 약간 좀 위화감이 없나요? 기존의 어떤 이런 패드들이랑?
그냥 일반 엑스박스 패드랑 거의 비슷한 그립감에 대신에 이제 키감이 조금 더 얘가 약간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약간 들었었어요.
네. 네. 오.
일반 엑스박스 패드는 약간 마우스 클릭처럼 따닥따닥한 이런 느낌이 이게 좀 있거든요.
네. 네. 아, 그죠, 그죠. 예.
근데 이거는 살짝 눌러보면은 조금 더 이제 약간 부드럽게 눌린다고 해야 되죠.
PC에서도 혼용이 돼서 지금 저희도 PC로 이제 세키로를 키고 플레이를 할 거예요. 같이 호환이 잘 되기 때문에 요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키로가 또 소리 엄청 중요하잖아요.
아, 그렇죠.
패링이 엄청 중요하죠, 이 게임이.
아, 그렇죠. 예, 거의 리듬 게임이거든요.
예.
<laughs>
<laughs> 상대 칼 튕기는 소리 들으면서 이제 약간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이 헤드셋 단자가 있습니다.
예. 아, 그렇죠.
3.5mm 이제 헤드셋 단자에 껴서 헤드셋을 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애초에 줄이 3m거든요.
그렇죠.
예, 굉장히 긴데 여기에 헤드셋 달아서 가까이에서 이제 헤드셋도 즐길 수 있고, 슈퍼뮤 이거는 자막으로 처리하죠. 예.
<laughs>
이거는, 예. 오케이. 아무튼 이렇게 되니까 한번 이제 이걸로 세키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예.
최근에 들어서도 세키로 스피드런을 시작한 이후에 새로운 이제 speedrun이 필요한 그런 게 좀 여러 가지 발견이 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건데, 그냥 점프하면 요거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점프한 다음에 잡는 모션을 취하면은요, 보면 왼쪽 다리 약간 뻗어요.
예.
이러면은 지상에 착지하는 게 조금 더 빠른 판정이 나와가지고요. 예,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못 달릴 때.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좀 기술이 발견됐는데 뭐냐면은, 예.
예. 아니 뭐 이렇게 게임이 발견이 많이 돼.
<laughs> 근데 이게 원래 말을 하면은 보면은 제가 자막을 안 써놨어요.
네. 네.
이게 보통은 말을 다 들어서 끝내야지만 이벤트가 다 진행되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그냥 이 메뉴 버튼 눌러가지고 말을 끊잖아요. 그래도 다 그 말을 들은 걸로 처리가 돼가지고 굳이 말을 다 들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아, 그러네. 오, 패링.
그렇죠. 얘가 첫 번째 만나는 중간 보스 중에 하나죠.
예. 그죠. 사실 여기서 많이 지치는 분들 많아요.
그렇죠.
<laughs> 네. 지금 보시면은 패링도 써야 되고 뭐 다 해야 되거든요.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얘가 첫 번째 중간 보스였어요. 예.
아, 이 게임이 여러분 절대 이런 게임이 아닙니다. 예.
<laughs> 이 패드가 이게 되게 싼데도 불구하고 후면 패드가 있어가지고 좀 편하더라고요.
예, 오, 그게 뭔가요? 후면 패드요.
네, 이게 보면 뒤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후면에 있는 그 버튼이 하나 더 있어요.
예. 아, 요거, 예.
이게 보통 제가 이제 지금 패드 잡는 거 보면은 약간 이게 개다리 약간 파지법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화면을 돌리면서 달려야 되기 때문에 살짝 손이 개다리처럼 이렇게 되거든요.
예. 아, 그쵸. 네. 그러니까 옆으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된다 이거죠.
예, 그쵸. 원래 그렇게 잡게 돼요.
예.
근데 저 이렇게 후면 버튼이 있으면은 달리기 버튼 같은 거를 그런 거를 후면 버튼으로 할당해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보통 이제 이런 게 필요해서 엘리트 패드를 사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고가죠.
예, 그쵸.
예.
그게 한 20만 원 정도 돼요.
예.
근데 요거는 한 6, 7만 원 정도에서 후면 패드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예. 아, 저렴한 가성비가 있는데 엄청 기능이 많다 이거죠.
예. 그쵸. 저야 이제 적응이 됐으니까 계속 이제 개다리로 해서 이렇게 잡긴 하는데, 근데 뭐 적응 못 하신 분들은 그냥 이제 후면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렇게 달리면 되는 거죠.
예. 그죠.
그럼 달리면서 화면을 돌릴 수 있으니까.
아, 좋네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처음으로 만나는 그 분쇄기, 예, 약간 <laughs> 뉴비 분쇄기.
아. 예. 고비죠? 예, 뉴비 분쇄기.
예. 처음에 인사를 하는 방법이 이제 워른의 사탕이 없이도 인사를 할 수 있긴 해요.
네.
근데 그게 느리니까 이렇게 워른의 사탕을 쓰고, 그 다음에 예, 그치.
네. 아, 요 은신이 되는 거죠?
여기에서 아이고, 아이고, 원래 저렇게 해서 빨간불이 됐을 때 이제 인사를 할 수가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얘를 잡을 때는 애가 날 정면으로 보고 있으면 약간 쉬어주는 게 좋아요.
예. 공격을 쉰다고요?
예. 예, 그러니까 다른 공격은 다 그냥 뭐 그러려니 하는데 갑자기 급격하게 나를 잡으려고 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오히려 그때 요런 식으로.
아, 막 이런 식으로. 예, 저런 식으로 갑자기 잡아버리니까요.
예.
예.
오케이.
원래 얘한테 준 게 아닌데.
예. 저는 이거 처음 잡을 때 사실 이게 뒤로 돌아오는 것도 몰라가지고 저 쫄몹들이랑 같이 싸우는 거 아시죠?
<laughs> 아, 그쵸, 그쵸.
야, 정신 나가거든요.
1대1을 해야 된다, 이 게임은.
이 소울라이크는 무조건 1대1이야.
그쵸. 고수들은 이제 거의 다 이제 다대다를 연습한다기보다는 1대1을 만드는 법을 이제 연습을 하죠.
아, 그쵸. 애초에 그 상황을 안 만드는 거죠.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예. 그 세키로를 몇 판, 그 몇 시간 하셨나요?
찍힌 스팀의 시간은 400시간이긴 한데 버전 때문에 이제 기록이 인정 안 될 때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정확한 건 잘 모르겠네요.
예. 아. 예.
<laughs> 체력이 없는 상태로 시작이 될 거 아니에요.
거지? 예.
그래서 줄이는 방법 따로 알아야 되고 그 상태에서 한 대도 안 맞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아, 어? 예. 아, 그래서 제 질문이 그거였어요. 데몬즈 소울이 제일 어렵지 않냐?
근데 그렇다, 그런데 조금, 예, 그건 아니에요.
그건 또 아니에요. 예.
예, 마법.
여러분, 이게 <laughs> 근데 이렇게 말하시면서 이거를 <laughs> 이렇게 쉽게 잡아도 돼요?
<laughs> 그럼요.
저 여기서 1시간 반 걸렸습니다.
<laughs> 아, 원래 처음에는 다 그렇죠 뭐.
예. 자, 정확하게 세키로 언제 접었냐? 얘 잡고 접었어요. 너무 어려워서.
얘는 제가 인사를 한쪽으로 달려가거든요.
예.
그래서 일부러 방향을 좀 저 문 쪽으로 맞춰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인사를 한 거예요.
예. 인사를 한다는 게 어떤 건가요?
저 빨간 구슬 있잖아요.
네.
저 빨간 구슬을 이제 마무리 일격을 날린다? 다 쓰러뜨린 다음에 마무리 일격을 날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아니면은 암살을 해가지고 이제 하거나, 그것도 인살이라고 쳐요.
예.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니 교부를 잡았습니다.
와, 씨.
사실상 이제 공식적인 첫 번째 보스를 잡은 거죠.
그쵸. 예, 공식적인 첫 번째 보스죠.
예, 여러분 녹화 킨지 10분 만에 잡으셨습니다.
예. <laughs> 얘는 이렇게 아래 땅 박았다가 올리는 것만 패링하면은 빈틈이 되게 커져요. 넷, 경직, 하나, 둘, 세 개. 아, 일로 와 임마 하고 얘가 빨리 넘어지도록 밟아주시고 이렇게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우와! 야!
<laughs> 애가 또 쓰러지는 것도 오래 걸리거든요.
와, 화려하네요 이거.
<laughs> 이제는 뭐 이제 의수 도구를, 애가 이제 의수를 쓰고 있잖아요.
예, 그죠.
거기에서 뭐 이것저것 도구를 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먼저 얘부터.
그러니까 이거를 다 안 잡아도 되는데 일부러 잡으시는 거잖아요.
아니, 얘는 이제 미니보스를 잡아야 됩니다.
얘네는 원래 메인 보스 때문에.
얘는. 예, 얘는. 그래서 갑자기 가는 곳을 얘가 막고 있어요. 아이고, 됐다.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잘 끼우면은 이렇게 영원히 죽일 수 있습니다.
와, 방금 더블 점프로 공격 무마시키고 약간 기믹을 이용하는 거네요 이것도.
그쵸? 그쵸? 예. 얘도 이제 나름 초반에 상대하다 보면은 되게 힘든 애예요. 저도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예.
예, 기억만 있어요, 이제. 아까 의수구 재료를 얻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의수구를 달러 왔어요.
저 그리고 세키로 하면서 진짜 충격적이었던 게 처음에 하면 계속 죽잖아요.
네. 그쵸, 그쵸.
죽으면 NPC들도 병든다 그래가지고.
<laughs> 아, 그쵸. 그것도 되게 좀 섬찟하죠.
예. 그래서 제가 진짜 많이 죽였어요.
예.
계속 뜨잖아요.
<laughs> 그쵸, 그쵸.
죽으면 누군가가 뭐 NPC들이 죽습니다.
아, 그쵸, 그쵸. 그럼 뭔가 마음 아프죠. 야. 사실 이 새로운 빌드 중에서 하나는 안 죽는 게 빌드이기도 하거든요.
네.
왜냐면 과거에도 보스가 있으니까 과거로 가야 되거든요.
네.
근데 과거로 가려면 원래 어떤 할머니랑 이벤트를 진행해가지고, 아, 이게 약간 큰 스킵 중 하나예요.
네.
말하다가 좀 지나갔는데.
네.
예, 그래서 이벤트 <laughs> 원래 이제 그렇게 해서 이벤트를 진행해가지고 무슨 도련이의 방울을 얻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딱 봐도 근데 엄청난 기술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그 할머니가 병든 채로 그 할머니를 없애면은 그걸 나중에 못 얻어요.
어? 여기 벌써 올 수 있어요?
제가 아까 중간에 열심히 뭔가 열심히 해서 뛰어넘었잖아요.
그쵸?
그게 이제 그 중간에 있는 거를 네, 다 스킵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점프인 거예요.
슈퍼점프네. 아니 근데 얘 뭐예요? <laughs> 뭐야?
<laughs> 이게 <laughs> 이래서 얘가 이제 갬붕이 신세를 못 면하는 거죠.
뭐야 겐이치로! 이게 근데 어떤 지금 콤보가 있으신 거잖아요 별도의.
그렇죠. 이게 또 약간 그냥 하면 안 되고 살짝 제가 5번째 때릴 때마다 약간 꺾잖아요.
네.
그거를 좀 잘 꺾어야 됩니다. 이런 거 다 막 <laughs>
여러분 이게 이렇게 절대 쉬운 게임이 아닙니다. 일단은 뭐 트리거랑 범퍼는 느낌이 어떠세요?
엑스박스 일반 거 같은 경우에는요, 클릭감이 있긴 한데 살짝 뭐 약간의 좀 싸구려틱한 클릭감이 솔직히 없지는 않아요.
네. 네.
이게 듀얼쇼크를 사용하다가 이걸 사용하면서 좀 느꼈던 건데, 근데 이거는 클릭감이 없는 건 아닌데 되게 좀 부드럽게 클릭감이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범퍼 누르는 것도 약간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이 쓰시니까 원래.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크게 몰랐는데, 아, 확 있나 보네요 이게.
<laughs>
근데 그러네요 이게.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불사배기를 이제 배우러 가는 건데 그 스킬이요 굉장히 세요 이게. 그래서 이제 speedrunner들이 그거를 최대한 이용하기 위해서 가장 강한 거 하나 있으면은 거기에다 그걸 더 강하게 할 수 있는 보조를 덕지덕지 덕지 붙여가지고 최강의 한 방을 만드는, 약간 이것도 <laughs> 살짝 그렇게 만들어가지고요.
네. 그쵸. 네. 원펀을 만드는군요.
그쵸.
그래서 지금 삼신기 중에 이거부터 배우러 가시는 건가요?
아, 그렇습니다.
이해력 좋았죠.
아, 완전 좋았습니다. <laughs>
와.
얘는 무조건 떨어뜨려서 죽어야 돼요.
아, 그래요? 오, 그러네.
네.
체력이 안 다네.
그래서 여기로 유인을 한 다음에 여기로 밀어버리면은 이제 얘는 죽는 거예요. 로버터.
오, 아, 요렇게.
네, 이렇게요. 자, 여기가 이제 사숭이에요.
네.
얘네들 원숭이는 세지 않는데 자 되게 숨어 있어가지고요.
네.
딱딱딱 의도에 맞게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뒤에 한 명 있고요.
네.
그리고 얘가 두 번째, 얘가 이제 깽가리 쳐서 막 알리는 원숭이. 그리고 얘는 이제 듣는 원숭이. 얘는 시작하에 저기 위치 있으면은 뒤로 돌아가지고 바로 인사를 해주면은 이렇게 네 마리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다 끝났으면은 이제 내가 이겼다고, 내가 이겼다 하면서 약간 좀 울려주는.
네. 안 쳐도 되는데 친 거죠?
아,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얘가 이제 불사백이란 걸 가지고 있어가지고 냉큼 이제 집어왔어요.
아, 이제 배웠네요.
네. 자, 여기서는 보면 이제 떨어지라고 해요.
그지, 그지.
그래서 우리는 조금 일찍 떨어집시다.
아, 저까지 안 가고 여기서.
예, 그쵸.
예.
어디서 떨어질지 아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게 딱, 예, 딱 있거든요, 이렇게.
오! 야, 야맹증 있으면 못 하겠는데?
<laughs> 예, 얘를 이렇게 해서 얘는 잡는 방법이 불사배기가 있으면은 맞고 불사 배기 또 맞고 불사 배기 몇 번 하면 얘가 죽거든요. 그래서 여기 약간 중요한 게 저 오른쪽 아래 보면 카타시로라는 게 있어요.
예.
지금 보면 불사배기가 아까랑 달리 좀 멋없어졌잖아요.
예, 그죠. 힘이 빠진 느낌이에요.
예, 이게 카타 한 번 휘두를 때마다 카타시로를 30 소모합니다. 그래가지고 없어도 발동은 되는데 약간 이렇게 약해져요.
아. 고전 게임 장인분들 참 신기한 게, 뭐 고전 게임 말고도 이렇게 어려운 게임들 스피드런 장인분들 신기한 게, 공부를 700시간 해도 이렇게는 못해요.
<laughs> 네. <laughs>
분명히 제가 학창 시절에 집중 안 했어도 그래도 공부 시간 만 시간은 됐지 않았겠습니까?
아, 그쵸.
근데 이렇게 못하거든요, 공부를.
아, 아닙니다.
네.
의지를 가지면은 이거 조금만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의지가 없긴 했어요. 공부 의지가 없긴 했었어요.
<laughs> 아, 이거 그럴 의도가 아니었는데.
공부 의지가 없긴 했는데, 예.
<laughs>
뭐야, 안 땄네.
야, 이게 되게 세키로가 특이한 게 보통 게임이면은 물속에서 움직이는 게 조금 더 느리거든요. 근데 세키로 같은 경우에는요, 물속에서 가는 게 더 빨라요. 여기로 간 다음에 저 앞으로 걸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경직을 한 대 맞을 때마다 뒤로 조금씩 밀려요. 얘가 보면은 조금씩 밀리죠.
네, 땡겨지네요.
이거를 이제 이런 거 밀리는 걸 이용해가지고 뒤로 민 다음에 마무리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잡힙니다.
예, 뒤에 비석을 타고 공중미사일 판정을 낸 다음에
우와! 지형지물을 이용하네요?
그쵸, 그쵸.
Oh shit.
와, 이게 진짜 전투지.
<laughs> 제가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스피드런이 어디까지 쓸 수 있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거든요.
네, 명칭이 있겠죠.
그쵸. 제가 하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all boss, miniboss, glitchless라고 해가지고 버그 없이 그런 잡는 건데, 이거는 일단 glitch로 치지 않습니다.
네. 아, 네.
일단 게임의 시스템을 이용한 거다라고 판정이 돼가지고, 야, 여기에 발도쟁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발도 한 애가 있거든요.
그죠. 네. 네.
불사백 써주고 막아주면은 바로 끝. 얘들 일어나잖아요? 일어날 때 불사백으로 잡은 다음에 반짝거리면은 왜 안 하냐?
네.
반짝! 네, 이렇게.
그 찰나가 보이셨어요?
<laughs> 저게 많이 하다 보면 보입니다. 보통은 웬만한 미니보스들은 웬만하면은 첫 번째 인사를 할 수 있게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인사를 한번 먹이고 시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착지할 때쯤에 앉으면은 얘가 날 못 보거든요.
어?
그래서 총소리가 들리면 얘가 돌아봐요. 팡. 아, 돌아봤죠?
뭐였지?
그때 얼른 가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하는 거죠. 네.
와, 이렇게.
자, 여기가 제 이제 세키로 예전에 알려주던 스승님께서 말하기를, 예, 여기가 박지영 씨의 이제 총 맞은 것처럼을 누가 틀게 되면은 그렇게 잘 죽더라 라는 징크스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스승님께서. 아, 방금도 사실 한 방 맞았잖아요.
아, 그쵸. 그분이 <laughs> 맞아요.
아니, 체력이 70%가였어.
그래서 여기가 되게 무서워요.
예.
예, 그래서 되게 약간 살짝은 기도하면서 오는 애입니다. 딴딴딴딴딴. 여기가 이제 리듬 게임의 본자 같은 곳. 그래서 죽이고
아니, 지금 헤드셋으로 소리가 들리잖아요.
<laughs>
야, 챙챙챙챙.
챙챙챙챙 챙챙챙챙 하다가 잡아줍니다.
야, 역시 사운드가 뛰어나죠.
<laughs> 아, 사운드 뛰어났네요. 제가 이제 이거 직접 한번 연결해보기도 했거든요.
예. 아, 그래요?
근데 이게 EQ가 뭐 한 네 가지 세팅 정도 해가지고 할 수가 있더라고요.
다양하더라고요. 네.
자, 이제 이 원숭이를요 되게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근데 어떻게 하면 쉽게 할 수 있냐면요, 자, 여기에 지나가가지고요, 여기서 폭죽 한 번만 놀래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점프해서 불사 배경에 이렇게 스턴이 걸려요.
네.
이때 한 번, 두 번, 그리고 때렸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때렸다가 한 번. 예, 이렇게 하면 애가 죽거든요. 예, 이렇게.
아니, 잠깐만, 공식이 있어?
예, 2, 5, 2, 5, 2, 5로 해서 경직이 풀릴 때쯤에 계속 때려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잡힙니다.
아, 이거 살아나요?
그래서 예, 그게 좀 이제 얘가 이래서 조금 맨 처음에 이 게임을 하는 사람한테 굉장히 놀라움을 주는 그런 보스 중에 하나죠.
아, 공포감을 확 주네.
그쵸? 하나, 둘, 하나, 둘 때리고 살짝 피한 다음에 뒤에서 좀 때려주시고, 셋, 넷, 뒤로 빠져서 이걸 막아주시는 거. 그 다음에 하나, 둘, 창으로 넣었다가 빼면은 이런
와, 이거 안 막으면 죽는 거잖아요?
Oh shit.
식으로 막 턱이 터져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어머, 몸에 기생충이 있네요?
저 지네가 불사의 근원이에요. 저 놈들을 죽이기 위해서는 이 불사베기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불사베기가 이제 처음에 그쵸.
아, 그 이제 첫 번째 신기로서. 근데 지금 처음 장소로 왔네요, 보니까.
그쵸. 여기가 딱 거기에요. 정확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에서 얘를 이렇게 딱 잡아주시고,
예.
그럼요. 다 기억하죠. 또 이게 잘 보고 있기 때문에.
그쵸. 얘도, 그래서 이제 2장 끝나고 이제 3, 예, 여기 다시 왔습니다.
다시 올라왔군요, 이제.
왜냐면 또 이제 내가 죽은 줄 알았던 내 의부께서 사실 이렇게 살아나가지고 또 이상한 짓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계승자를 버린다고 하면 수라 엔딩으로 돌입하는 거고, 그러면 그걸로 이제 끝나요, 게임이.
네. 아.
하지만 지금은 저는 다 보스 잡고 미니 보스 다 잡잖아요.
아. 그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 계승자를 버리지 않는 걸로 해가지고 돌입을 할 겁니다.
그러네. 지금 게임 들어온 지 40분 됐거든요.
아, 그쵸.
40분 만에 진짜 엔딩 볼 뻔했네요.
아, 그러죠. <laughs> 자, 얘도 몸집이 크잖아요.
네.
몸집이 크이면 잘 끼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유도한 다음에 얘를 여기로 집어넣어줍니다.
또 저기 안에 넣었나요?
그쵸. 얘는 일단 한번 집어넣는 게 어렵고, 이제 집어넣기만 하면은 그냥 계속 공격만 누르면은 이렇게 죽습니다.
너무 멋있었는데 <laughs> 이렇게 초라하게 좀.
<laughs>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일반 불사 끊기 엔딩을 보는 거고, 이게 예, 하지만 우리는 과거로까지 가가지고 엔딩을 봐야 되거든요.
아, 원래라면 여기서 끝나는데, 아, 과거도 있어요?
예, 그래서 과거로 가기 위해서 여기서 한번 엿들어줘야 돼요. 예, 엿들었죠? 예. <laughs> 다,
아, 원래 이것저것 텍스트가 있는데.
예, 여기 텍스트가 다 있는데 엿들고 이제 <laughs> 끝내버리면은, 아, 들은 거죠.
아무튼 우린 들은 거예요, 들은 거.
그쵸, 그쵸.
예. 칼이 엄청 멋있어졌네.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이제 얘가 주는 카타시 올리기가 왜 이제 최근 speedrunner들이 좀 각광받고 있냐면요, 얘가 자기 체력의 절반을 소모하고 카타시를 5를 가질 수가 있게 만들어줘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죄다 불사배기로 투자를 하면은 약간 전략적으로 잘 활용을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쓰면은요, 이런 식으로 절반을 까면서 플러스 5가 됐죠.
네. 체력도 줄었고.
예. 그쵸, 그쵸. 자, 그래서 얘도 미니보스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잡으러 왔습니다. 여기 원래 이 척에 약간 똥꼬 뽑기? 약간 뭐 아니면 다른 거 뽑기 약간 그래가지고 그런 기술인데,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은, 예, 예, 상을 뭘 뽑습니다.
네. 똥꼬 뽑기요?
저희가 막 잡아보면은요, 그 세키로가 목소리를 내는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
네.
근데 저 방금 그 뽑기를 당하면은 정말로 정말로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냅니다.
네.
아, 그쵸.
똥침 맞네요.
<laughs> 조금 이제 맞으면 안 되겠죠?
똥침이네. 아까는 이제 불소를 잡았고 이번엔 물소네요.
<laughs> 네, 이번엔 벚꽃소인데 얘는 아까 놀래키잖아요?
네.
저를 인식 못했을 때 폭죽으로 놀래킨 다음에 나를 인식시키면은 얘가 와서 박아요. 그러면 이렇게 죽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로 <laughs> 이게 이런 게임이 아니라고.
네. 예, 뭐 아는 만큼 쉬워지는 거죠. 얘가 움직임도 다 느려지고 이런 식으로 공격 타이밍도 되게 이상해요.
그러니까 특이하네.
예, 좀.
여기 또 있네. 그러고 보니까 이번엔 미역 버전인가요?
네, 여기 물품이나 하나 더 있죠. <laughs> 그쵸. 아까 그놈이랑 비슷하죠.
아, 이번엔 예.
그래서 여기도 똥꼬 안 뽑히게.
와, 저거구나.
예.
엉덩이로 풍혈을 해버리네요.
아, 그쵸.
사실상 관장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딱 그 약간 그게 되게 웃긴 표현이긴 하지만 의외로 정확한 표현입니다.
<laughs> 야, 예.
시작하자마자 요거를 써버리네요. 저게 아까 그거예요. 저거 한 다음에 하면은 나 똥꼬를 뽑으려고 뒤에서 나옵니다.
풍혈?
예.
이거 근데 똥꼬 뽑기 다 바로바로 맞추셔가지고 안 쓰는 거잖아요.
예, 그쵸.
피격 모션 돼가지고.
앞을 보고 있으면 못 뽑아요. 예, 똥꼬 뽑기이기 때문에.
아, 그러네.
<laughs>
이게 뭐 이렇게 흡수하려 해도 열린 데가 없으니까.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laughs> 식사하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가 이제 세키로 전투 액션 중에서 가장 호평을 받는 보스 중에 하나죠. 얘를 보통은 번개로 잡아야 되거든요.
예.
근데 번개로만 잡으면 너무 느려요. 그래가지고 직접 맞출 겁니다. 자, 여기에서 점프 피해주시고 기다리고 있다가,
저 또 이제 그 백제의 칼이 있네요.
그쵸, 그쵸.
백제 시대의 칼.
이때 앞으로 가가지고 불사대기 타이밍 맞춰서 불사대기 해가지고 불사대기.
이름이 귀엽네.
그 다음에 번개가 여기 있네요. 번개 있는 쪽으로 가가지고 맞추면은 번개를 한두 번만 쓰더라도, 번개를 한 번만 쓰더라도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오! <laughs>
그리고 이게 아까 대시에 무적이 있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정정당당하게 맞서면 돼요. <laughs> 예, 못 맞췄지롱.
와, 진짜 리듬 게임 하시네.
못 맞췄어. 그쵸. <laughs> 이게 하면 피할 데 없고요. 예, 그냥, 예, 막을 필요도 없어요.
아니, 막을 필요도 없네. 대시 무적이 있으니까.
예, 그쵸, 그쵸.
와, 레전드.
요거는 하단 공격이라서 어쩔 수 없이 점프를 해줘야 되는 거고, 예, 그거 외에는 이제 하면 됩니다.
예.
요건 관 찌르기라 가지고 달리면 안 돼요. 맞고 점프, 그 다음에 점프, 대시, 못 맞췄지롱? 못 맞췄지롱.
와. 와.
<laughs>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열심히 이제 정통적인 방법은 옆으로 열심히 뛰고 있다 보면 피해지거든요. 그 하단 공격 빼고는. 그런데 이제 무적 알고 있으면은 이렇게 피하면 됩니다. 자, 얘를 이렇게 눈을 찌른 이유가 뭐냐면은요, 이 눈물을 뽑아야 된대요.
예.
그래 예, 그런데 이러면 피눈물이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눈물만 잘 뽑아가고 있어요 지금.
용의 눈물. 그니까요. <laughs> 아무튼 가져왔어요.
<laughs> 예, 아무튼 눈물을 가져왔는데 이게 보니까 난리가 나 있어요.
예.
반란군이 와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이 시대가 지금 혼란해진 거예요.
그쵸, 그쵸. 거기를 바로 점프해서 일단 잡고요. 일단 한 번 잡았어요.
네.
그 다음에 요거를 백대시 한번 하고 창으로 갑주를 벗기고요.
우와.
이쪽으로 가가지고 여기 있어 한번 해준 다음에 이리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면은 얘가 이쪽으로 올 거예요.
그죠.
그러면 저기에 불이 붙을 거예요. 저쪽이 불이 붙었죠?
우와.
그러면 이거를 하고 뺀 다음에 그럼 터지면 데미지를 입어 얘가. 그러면은 그때 같이 때려가지고 잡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오브젝트를 활용하고 NPC의 그 움직임도 잘 유도를 해가지고 잡는 방법이에요 이게.
와.
예, 이제 과거로 갈 겁니다.
아, 과거 너무 기대되는데요?
그쵸. 얘가 이제 또 약간 이명이 환불의 나비라고, 예, 저 환영이 있잖아요.
네.
환불의 나비라고 해가지고 얘가 또 뉴비 커터를 많이 하는 애지만 지금 저는 빠유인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빠이온이기 때문에 일단 조금 몇 번 휘두르면 죽습니다.
화려하네요.
자, 여기에서도 이제 길로 내려가지 말고 이렇게 딱 떨어지면은 딱 걸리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 <laughs> 예, 이렇게.
아, 떨어지기 직전에 갈고리를 써가지고 원래 낙댐이 있는데.
아, 그쵸. 그쵸.
네.
여기에 물리법칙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안 맞아요. 예, 예.
<laughs> 원래라면 이제 딱 하면은 바로 쓸리는 거죠.
아, 그쵸.
물리 법칙이 있으면.
자, 그래서 얘를 공중인살로 잡고요. 불사 배기에 넣고 핫 해놓고 바로 잡아주면 됩니다.
진짜. 왜?
이제 우리는 나 할 일 다 봤다 하면서 이제 여기 뒤에서 가면은요, 애들이 이제 쫄따구들이 공격을 못해요. 자, 이제 두 번째 하고, 여기는 이제 확실히 애들이 조금 어려워지다 보니까 좀 더 버팁니다.
오. 네. 또 한 손만 쓰네.
탄, 탄, 탄 이렇게 얘를 태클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주면은 되고요.
네.
자, 이제 아까 그 아버지를 한 번 더 만나거든요.
네.
여기도 이 의부가 굉장히 어려운 보스 중에 하나예요. 아까처럼 가둘 곳도 없어요. 가두려면 가두는 곳이 하나 있긴 한데 사실 거기로 하는 거는 불가능에 가까워가지고.
이제 그럼 진검승부네요.
그래서 그죠, 진검승부죠. 하지만 저도 셉니다, 아버지. <laughs> 예, 저도 세요 지금.
<laughs>
핫 해가지고
약간 이게 과거니까 따지고 보면 의부가 더 젊을 때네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럼 더 세겠네. 원래 젊을 때 세니까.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잡아놓고요.
와, 씨.
하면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사실 되게 센 아버지인데 <laughs> 지금 제가 저도 세가지고 <laughs> 그 용의 눈물 받은 거랑 요거랑 같이 먹이면은, 이거를 같이 주인한테 먹이면은 불사의 힘이 사라지는, 그런 게 인간회귀 스토리인 거예요.
앵룡이랑 상행의 꽃을. 아, 앵을 좋아하네요.
<laughs> 앵룡.
앵룡, 상행.
<laughs>
앵?
이제 아시나성에 있는 애들만 좀 더 잡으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 숨어있는 애들.
여기, 예, 남은 중간 보스들 약간 강화돼서 왔어요.
아, 아까 그 발도쟁이네요.
눈도 빨개졌잖아요.
네,
예, <laughs> 저도 강해져가지고 있어요. 딱 이때쯤에 이상하게 애들이 또 같이 다녀요.
그니까요. 왜 이렇게 이제는 의식했네요, 게임사도.
그렇죠. 그래가지고 우리는 그래도 1대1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버프 건 다음에 한 놈을 먼저 잡고 잘 경계를 안 쓰고 있는 곳에 가가지고 잡고 이거를 폭격을 쓴 다음에, 오, 웬일로 창이 길었네요.
오!
저 뒤에 있는 놈이 되게 은근히 엄청 스피드런 잘하는 사람들도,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총 3마리 나오거든요. 하면은 맞고 불사 배기, 그리고 적당히 잘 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게 생각보다 짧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면은 잡았습니다. 이게 보통이면 최종 보스예요. <laughs>
와, 근데 너무 화려했다, 여기.
도깨비가 그렇죠.
아, 이제
그래서 이게, 예, 일단 이게 엔딩이긴 합니다. 이제 다른 이제, 예, 그렇죠.
우린 다 잡을 거니까.
다른 놓고 온 애들 한 명도 놓칠 수 없잖아요. 예,
일단 원한이 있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얘를 많이 돌려 썼네요, 보니까.
그렇죠.
네.
점프하면서 싹 타 하면은 저 잡으면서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요.
와! 와, 동시에네요.
그쵸?
슉!
그래서 딴, 딴 해서 잡으면은 이렇게 얘도 깔끔하게 마무리.
그래서 여기는 1대1을 방해하는 애들이 있어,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잡은 애들을 미리 잡아두고 가가지고 하는 거죠. 하나. 아이고, 저놈이 저렇게 방해를 합니다. 이게 안 붙으면은 되게 위험하거든요. 아이고, 아, 이렇게 위험하거든요.
아, 그러네.
아, 이렇게 붙으면은 되게 때릴 공간이 많은데 아까 이런 <laughs> 얘는 거기가 없습니다.
아니, 어딜 때리시는 거예요?
괜찮습니다.
아니, 모양이 좀 이상한데 이거? 아, 많이 아파하는데요?
아, 이제 다른 것 때문에 아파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 그죠?
아, 그럼요.
네, 그 마을을 잡네.
그쵸.
저런 또 맞아야지. 어휴, 저기 털이 수북하네요.
잠깐만, 그래도 지금 카타시로가 남아있으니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불사 배기.
이렇게. 예.
오케이. 아, 진짜 좀 저거 때릴 때마다 탱탱거린다니까요?
<laughs> 예.
탱탱 흔들려요.
자, 네, 잡았습니다.
아, 그래서 잡았네요. 예, 성불시켜줬죠.
그쵸. 이렇게 잡고 나가면은 이러면 이제 런이 끝인 거예요. 예, 이렇게.
아, 이러면 이제 시간이 나오겠죠? 플레이 시간이.
예, 그쵸.
사고가 몇 번 있었지만 그래도 굉장히 짧은 시간.
하지만 그쵸. 딱 이거예요. 1시간 32분 39초.
와.
예, 이것보다 더 안 될 줄 알았는데 솔직히 제가 최고 기록이 1시간 26분이었으니까, 예, 그것보다 좀 더 많이 차이 날까 했는데 그래도 1시간 32분 내에 깼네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죽은 것도 죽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됐지?
<laughs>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1시간 반 동안 엄청난 집중력을 보여주셨어요, 일단.
아, 그쵸. 아,
예. 뭐 올해 목표 있으신가요?
올해 목표요?
그 내년에.
아, 내년의 목표?
예, 22년 목표.
그래서 내년에는 레지던트 이블 1부터 끝까지.
아, 스피드런 마라톤 많이 하잖아요.
예, 그쵸.
예.
혼자서 하는 스피드런 마라톤. 그래서 저도 내년에는 그런 걸 좀 이제 멋있게 좀 하고 그렇게 해서 좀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네요, 저도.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리고 오늘 터틀비치 리콘 컨트롤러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오늘 이렇게 플레이 하시는 동안 쭉 이걸로 계속 하셨기 때문에 콘솔 게임이나 아니면 엑스박스나 뭐 이제 PC에서도 호환이 가능하니까 많이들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컷.
<laughs> 여기로 가둬야 돼요.
와우!
이걸 오니 가두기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왔죠? 그러면 저는 얼른 가가지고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 원망의 오니가 여기로 나오질 못해요.
어?
여기 갇혀가지고 나무도 뭐든 갇혀가지고 여기로 나오질 못합니다. 살짝 왼쪽 위가 지형이 살짝 높잖아요.
네.
이렇게 점프해서 올라가면 여기 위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설마 인사를 하는 건가요?
아니요, 인사를 하지 않고요. 얘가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걸치거든요.
오.
그러면요, 우리가 얼른 가가지고, 네, 그러면 얼른 가가지고 하면 죽어있어요.
지금 가둬진 상태죠? 네. 오!
왜냐면은 얘가 여기서 떨어졌거든요. 여기 사이로. <laughs> 원래는 이렇게 해서 잡을 수도 있습니다. 예.
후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